야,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자랑을 해.
야, 너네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얼마든지 해. 난 괜찮아.
난 정말 부럽지가 않아.
왜냐 난 부럽지가 않아.
참.
그 노래 좀 그만 불러라. 너 자꾸 한 시간 동안 자랑을 하라.
오빠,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자랑을 해. 난 괜찮아. 난 전혀 부럽지가 않아.
나 자랑할 거 없어.
아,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자랑을 해.
자랑할 거 없다니까.
야, 네가 가진 게 많겠니? 내가 가진 게 많겠니?
내가 가진 게 더 많아.
나는 전혀 부럽지가 않아. 어? 진짜 부럽지가 않아. 네가 백만 원이 있고 내가 십만 원이 있어.
자기 십만 원 없잖아.
야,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자랑을 해.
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해?
응?
나 어릴 때 싸움 엄청 잘했어.
야, 네가 싸움을 잘했겠니? 내가 싸움을 잘했겠니? 어?
나 고등학교 때 인기 엄청 많았어.
응, 나는 전혀 부럽지가 않아. 네가 인기가 많았겠니? 내가 인기가 많았겠니? 응?
나 여자들이 엄청 쫓아다녔어.
나는 전혀 부럽지가 않아.
진짜 거짓말 아니고 나한테 미안하다고 계속 만나달라고 울고 빌고 간 여자도 있었어 진짜.
어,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자랑을 해.
옛날에 여자친구가 밤에 갑자기 연락이 안 되는 거야. 전화를 안 받더라고. 전화를 계속 해도 안 받아.
오,
그래갖고 내가 받을 때까지 몇 통을 해도 안 받아. 그래서 아 이거 비상상황이다. 큰일 났구나 했지. 백 퍼센트 이건 클럽이다. 머리를 따라락 돌려가지고 오케이 거기다. 그래서 딱 갔어. 근데 마침 딱 거기에 있었던 거야. 그 클럽에. 내 촉, 내 촉 자랑 이거는. 그래서 들어갔어. 나 딱 보자마자 오빠 미안 진짜 잘못했어. 그게 아니라. 근데 거기에 또 하필 그 남자들이 있었던 거야. 뭐야 당신 뭐야 하면서 팍 오더라고. 나 싸움 잘한다 했잖아. 뭐야 딱 오는데 바로 피하면서 이걸로 빡 날리느냐? 아니 안 날리지. 피하면서 바로 이걸로 날리는 거야. 피하면서 동시에 피함과 동시에 동시에 팍! 끝.
많이 사랑했나 보네.
아니 칼은, 칼은 좀 내려놓고.